홍수로부터 살아남는 개미의 조직적인 행동. 최근 연구는 도와줘 왔다. 과학자들이 배우는 것을. learn에 대한 목적어 that절. 개미들은 연결합니다. 그들 스스로를 함께. 얘랑 얘랑 똑같잖아. them 오면 안 되지. 형성하기 위해서, 만들기 위해서지. 뗏목을 만들기 위해서 그들의 몸들로. 어떤 경우에 있어서? 관계 부사야. 홍수가 발생하는 경우에. 이 행동은 허락합니다. 개미들이 보호하는 것을, 그들 스스로를. 뭐로부터? 떠오르는, 상승하고 있는 물로부터. 그리고 allow 목적어 두 번째 목적보어 피하는 것을 허락한다. 익사를. 그 행동은 발견되어졌다. 뭐 후에? 개미들이 수집된 후에 범람원으로부터, 스위스에서. 그리고 여기서 be동사 생략이지. ants were에 여기 생략이야. 개미들이 연구되어진 후에 실험실에서. 연구자들은 다시 만들었습니다. 홍수 상황을 to observe 관찰하기 위해서 개미의 반응을. 연구자들은 알아차렸습니다. 일개미들, 새끼들, 근데 포함한 개미 유충과 번데기를 포함한 새끼들, 그리고 여왕 개미, 얘네가 모두 체계적으로 위치되어졌어. 특정한 장소에, 특정한 위치에, 아무데나 막 쓴 게 아니라 조직적으로. 그리고 만들기 위해서 뗏목을. 그리고 몸으로서 군집의 가장 중요한 멤버로서 여왕개미는 배치되어졌다. 중앙에. 그리고 수동태 둘러싸여졌다. 일개미들에게. 확실히 하기 위해서, 보증하기 위해서 그녀의 안전을. 그리고 부력에 그것의 높은 수치 때문에 많이 떠, 많이 떠. 새끼들 말하는 거지. 그리고 부력의 많은 수치 때문에 그 새끼들은 employ가 쓰다, 야, 쓰다, 사용하다, 쓰여졌다. 뭐로서? 뗏목의 밑바닥, 아랫부분으로서 쓰여졌다. 새끼들은. 그 개미의 행동은 입증했다. 동물의 능력을 극복하는 많은 생태학의 도전, 문제들을, 난관들을 일함으로써, 그룹으로서 일함으로써.